뭘까?
어? 뭐야, 너무 많아요, 뭐가.
어? 왜?
잠깐만요. 일단 읽을게요.
아, 뭐야?
남성 출연자들의 전 연인과의 추억이 담긴 곳에서 데이트를 합니다. 여성 출연자들은 키워드를 선택하세요.
아, 예상은 전혀 못했어요. 근데 누가 됐든 재밌을 것 같았어요.
그리고 선택 후에는 데이트 상대의 X에게 조언을 얻기 위한 채팅을 진행합니다.
잠깐만.
데이트 상대의 X 상대요?
아.
여기 보면 있거든요. 보시고.
우리가 이제 보여드릴게요.
우리만 봐야 돼요?
같이 보고 싶은데. 보여줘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
봐도 상관없죠.
아, 봐도 상관없는데 얘기만 안 한다.
오케이.
아.
보자 보자 어떤 식으로 했는데.
아, 너무 슬퍼.
잠깐만, 뭐야? 첫 번째 키워드 뭐야?
이게 뭐야?
헐.
키워드 왜 이래? 근데 여기 X와의 추억이 있다고요?
이별.
저 장소를 간다고요? 예?
이별? 이별 장소.
장소를
이별 장소 잔인하다.
와, 근데 아, 소름 돋았어.
이별 장소 가는 거야?
진짜 소름 돋았어.
와, 진짜
집에서 이별했으면요?
그럼 그 집 가서 데이트해야지.
아, 집 가서?
어.
띵동띵동 잠시만 저희 얘기 좀 하고.
엄마 잠깐만.
썸, 첫 만남, 첫 데이트, 이별? 이별에 가장 눈길이 갔는데 뭔가 궁금했어요.
하트 요렇게 있고 거기 칼이 이렇게 딱 꼽혀 있는 이별 카드가 있었는데 이별? 그러면 뭐지? 그럼 이별했던 장소에 가는 건가? 너무 자극적인 거예요? <laughs>
이거 다 연결된 거 아니야? 잠깐만.
저렇게
썸.
그러니까 다 X들의 첫 만남, X들의 썸, X들의 첫 데이트, X들의 이별 이렇게 했던 데이트 장소를 가는 것 같은데.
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건가?
근데 이별한 장소에 가는 건 너무 잔인하다.
근데 그게 아니야.
오히려 나을 수도?
나 모르겠어.
아, 나 모르겠다. 빨리 선택할까요?
빨리 빨리.
응.
저는 하드코어로 이별 갈게요.
진짜로?
솔직히 첫 만남은 썸은 다 거기잖아요. 근데 이별은 꽤나 신박한 거예요. 이별했던 장소에서 데이트를 하면 그 사람이 편하게 자기가 사귀었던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어떤 사랑을 했었는지를 알면 그 사람을 좀 빨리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고른 것 같아요.
아니야, 상관없어. 우리끼리.
잠깐만.
왜 나 뭔데? 아직 안 나왔어.
아, 잠깐만.
나만 안 나왔어.
왜요? 뭔데요? QR 뭔데요? 알죠, 키워드.
저요?
네.
아, 저 기억이 안 나요.
아, 그래?
뭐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알았어, 나 알았어. 아니, 너무 뽀짝한 사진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저 진짜 원빈 진짜 뽀짝하거든요. 귀염 뽀짝 완전. 그래가지고 전 너무 좋았어요. 그가 딱이다 이렇게 생각해요. 왜냐면 너무 착하고 그렇게 착하고 천사 같은 사람의 이별은 어땠을까?
제가 홍천에 갔을 때 좋아했던 장소들, 저도 홍천 진짜 좋아하거든요. 자연, 완전 자연이잖아요. 공기 좋고 나무 많고 거기서 헤어졌죠. 같이 갔던 슬픈 장소들을 보면서 진짜 마음 아파했었는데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. 지금은 많이 시간이 지나서 그런 이별을 좀 많이 지웠어요. 그 좋았던 장소를 다른 사람과 간다는 거 엄청 설레는 일이잖아요.
이건 너무 잔인한데요? 그림 한번 이거 누가 고른 거예요?
제가 골랐어요.
아, 근데 키워드를 이별이라고 한 사람도 잔인하다.
그니까.
그러게. 그러게.
그 카드 그림 보면서 잔인해. 이게 뭐야. 하트 가위 딱 눌러놓고 뚝뚝. 그 그림 좀 그렇긴 했어요. 이별이 뭐 어때서. 왜 이별이라고 하면 좀 얘기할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 생각보다 그 이별이 마냥 슬픈 일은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거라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그런 반응에 대해서 납득도 됐지만 크게 걱정하진 않았어요. 지금 저 좀 도와주면 안 돼요? 하나만.
어? 그래요? 뭐 하는데요?
어.
물 줘요?
여기 화분, 물 얘네 다 죽어가요.
헐, 애들 다 죽어가네 진짜.
<laughs> 그죠? 뭐 너무 마음이 아팠어.
어디 가는 거예요?
위에 가요. 저 사진 봤었죠?
뭐요?
<laughs> 그거 뭐 뽑았을 때.
어? 아, 봤죠. 아, 우리 둘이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?
맞아요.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.
<laughs>
근데 내일 저희 어디 가는지 정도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.
뭔데 어디 가요?
저희 홍천 갈 거예요.
홍천이요?
네. 건강의 도시.
너무 좋아요.
홍천 가서 내일 10시쯤 갔다 올 거예요.
내일 가는 거예요?
홍천 저의 제2의 고향이죠.
왜요?
<laughs> 왜인지 내일 가서 내일 알려줄게요.
뭐예요 우리 내일?
너무 궁금한가?
너무 궁금한데? 홍천에 뭐가 있지? 홍천 처음 가봐요. 강원도 홍천?
근데 홍천이 사실 제가 군 생활을 홍천에서 했어요.
그래서 제2의 고향? 그 박격포요?
아, 자주포.
아, 자주포?
물 졸졸졸 흐른 데서 이제 저는 그거였거든요. 포병.
포병이 정확히 하는 일이 뭐죠?
대포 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? 근데 저는 자주포, 탱크 같은 거.
아, 너무 무겁겠다.
아, 그러면
자주포?
네. 아무튼
군대 얘기 재밌어.
자주포.
나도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. 뭐하지? 궁금한데? <coughs> 기대할게요.
저도 근데 뭐 할지 좀 더 생각은 해보고 있을게요.
<laughs> 저랑 데이트하러 까진 아니었는데 테라스에서 했는데 저희가 내일 홍천을 갈 건데 추우니까 꼭 따뜻하게 입으셔야 돼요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
일단 물을 줘야겠고 어떻게 할 거면 자연스러울까? 계속 물 주러 가니까 제가 그냥 부른 거죠. 아니요, 물 주는 거 말고 생각을 해본 게 없어요.
내일은 추울까요?
내일 또 추울 거예요. 그리고 홍천은 더 추워요 원래.
그래요? 따뜻하게 입고 가도록 노력할게요.
아 근데 이게 더울다가 추울 수도 있으니까 걸치는 것 정도? 그럼 저도 그걸 차에 좀 실어놓던지 약간.
오케이 오케이.
좋죠. 기분 좋고 뭔가 그래도 내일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. 지연 씨.
네.
지수님 있나?
네.
지연님 못 봤어요?
지연님이요? 왜요?
좀 물어보려고.
나 아침 일찍 나가셨는데?
Oh my God.
지수 씨. 왜요?
누군가 찾던데요?
누가요?
당신을?
당신의 데이트 상대?
예? 재밌겠다.
우리 너무 멀리 가가지고.
저 어디로 가요?
홍천?
홍천?
홍천 가가지고.
뭐지? 거길 가려는 건가? 진짜 상상이 안 가요. 어떻게 데이트를 하지? 거기서? 재밌게 놀다 와요.
그럼요. 뒤집어지게 놀다 와야죠.
뒤집어지는 거 전문 지연 씨 아니신가요?
뒤집어지게. 뒤집어지는 거 좀. 이따 봐요.
에, 화이팅!
왜 그렇게 귀엽게 있어요?
뭘 귀엽게 있어요? 어우, 어제 진짜 세상 피곤했었는데 좀 자고 나니까.
아, 괜찮았어요?
네.
나 어제 너무 피곤해서 걱정됐어.
어우.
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.
좋아요.
저 약간 웃긴데?
저 그럼 좋죠.
그래요? 궁금했어요. 그냥 좀 설레고 저 어떤 느낌일까? 어떤 느낌일까? 이랬던 것 같아요.
저희 아주 재밌게 놀아봅시다. 이렇게 입으면 안 추우려나? 안 춥겠죠?
따뜻한 거 하나 챙겨도 좋을 것 같긴 한데.
근데 제가 따뜻한 옷이 없어가지고.
아, 그럼 제 거 하나 더 챙겨갈게요. 그냥 추우면 다 껴입어요. 알겠죠?
아, 자상하시다.
3개 챙겼어요, 제가 3개.
아!
안 추워요.
진짜 고마워요. 옷을 4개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. 담요랑. 저 옷 그렇게 많이 챙긴 사람 처음 봤어요. 옷을 보통 겉옷 하나 챙겨주잖아요. 아니, 그것도 안 챙기는 사람도 있고요. 말 안 할게요. 어쨌든 근데 겉옷 3개 가져와가지고 그는 정말 제 인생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. 갈까요? 어? 저희 신발 똑같은 거 신을까요?
그럴까요?
<laughs> 아, 진짜 노렸네, 노렸어.
사실 누구지? 이랬었는데.
진짜 전줄 몰랐어요?
네.
난 알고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
근데 저는 추리를 어떻게 했냐면 원빈님 홍천에서 군대라고 하셨는데 군대 가서 헤어졌나? 이런 생각했어요. 헛다리인가요? 맞춰버린 것 같은데.
아, 맞죠 뭐. 그거지. 다 흔한.
맞아요?
흔하디 흔한. 군대에서 이별.
근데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.
군대에서는 서로 상처를 주고 안 받고 싶은 상처도 받게 돼서 어쩔 수 없어요.
근데 군대. 제가 괜히 이별 뽑아가지고.
아, 왜 뽑을 수 있죠. 저한테 이별은 진짜 성장의 기회였죠.
이별은 진짜, 아니 진짜 많이 배워요. 옛날 연애에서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기댔던 것 같아.
되게 다른 사람들이 지연님한테 의지 진짜 많이 하나 보다.
근데 생각해보면 저는 누군가가 기대는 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. 뭔가 내가 성장하고 나서는 그걸 즐기게 됐는데 성장하기 전에는 그걸 못 즐겼던 거지. 나도 위로받고 싶은데? 이랬다면 지금은 그거보다 좀 단단해진 것 같다.
아, 좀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이제는 제가 누군가한테 굳이 위로받지 않아도 스스로를 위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야, 좋다. 좋다.
그래서 일기를 그렇게 쓰는 것도 좋아하는 게 일기 쓰면서 그런 내용을 쓰.
너무 잘하고 있다. 저도 일기 쓴 사람 진짜 멋있다 생각해요. 그런 말 있잖아요. 산이 높으면 계곡이 깊다고.
네.
그런 느낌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하고 글로 옮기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 그게 주는 내면적 성장이 있다.
맞아요.
이게 있는 것 같아.
그건 확실하죠.
헐, 우리 대화 너무 건전하고 좋은 것 같아.
<laughs> 이런 얘기 하는 거 좋아하시죠? 네.
이런 식의 얘기?
네, 이런 얘기 진짜 좋아하는데 감성적인 얘기도 좋아하고.
감성적인 얘기. 약간 대화 코드가 맞긴 한 것 같아.
네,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이런 대화는 또 맞아요.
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가벼운 주제로 대화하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요.
그래서 저는 주변에 또
아, 할 말 없으면 어떡하지? 막 이랬는데 할 말도 많고 생각보다 둘 다 되게 잘 맞아서 진짜 다행이라 생각했어요.
처음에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제가 배울 점이 많은 시간들이어서 대화하는데 끊긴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와우, 다 왔네요.
배 많이 고프죠?
배요? 조금.
그래도 어떻게 잘 왔네.
<laughs> 너무 잘 왔어요. 완전 베스트 드라이브였어요.
아, 진짜요?
네. 가볼까요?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여기 와본데요?
그 처음에 갔던 고깃집은 제가 수료했을 때 제 부모님과 그리고 그때 당시 여자친구였던 지수랑 같이 갔었던 곳이었다. 안 추워요?
응, 안 추워요.
옷 가져올게, 기다려봐.
진짜 안 추워요. 추우면 말할게요. 저 솔직한 스타일. 배고프다, 그죠?
그쵸. 저 점점 배고파지는데 안 추워요, 근데 진짜?
진짜 안 추워요. 저 추우면 춥다고 해요.
진짜 추우면 그럼 춥다 해야 돼요.
진짜 추우면 춥다 해요, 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춥다면 바로 이렇게 뛰어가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.
그죠.
저 한 번도 그렇게 자상한 사람 만난 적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엄청 섬세한 거예요. 이런 부분이 섬세한 거예요.
그래요?
엄청 사소한 배려가 많잖아요. 멋지다, 멋지다. 맛있겠다. 잘 먹을게요, 언니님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니?
양호? 오케이.
헐, 근데 진짜 선생님 되면 인기 많겠다.
교생 처음 갔을 때
인기 많았죠.
아, 애들 다 좋아하죠.
그지? 잘생겼잖아요, 그리고.
몰라요, 못 들었어요. 아무튼 그래서 다음에 다른 데 또 가봐요.
그러니까.
무조건. 알겠죠?
응.
저랑 한 못해도 3번 이상 꼭 가실래요.
3번 이상. 3끼 이상 먹기.
오케이.
오! 굉장한 말인데?
그러게요.
굉장한 호감 표현 아니었나?
그렇죠.
다음에 꼭 어디 어디 가요. 이게 미래지향형인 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근데 약간 데이트 중에 다음을 기약하는 거는 되게 좋은 신호잖아요. 그래서 귀엽다. <laughs> 귀엽다. 이렇게 생각하고. 근데 이렇게 막상 나오니까 진짜 다르다.
네.
원빈 씨 진짜 제가 생각했던 성격이랑 진짜 다른 점 많아요.
아, 그래요? 저 근데 좀 많이 저도 느끼는 것 같아요.
저 느끼는 것 같아요.
밝은 사람인데 생각이 엄청 많고 깊다.
맑고?
그렇죠. 많고 깊고 그리고 맑고도 괜찮다.
아, 많고 깊다? <laughs> 나 듣고 싶은데 들은 거야?
맑고. 진짜. 여긴가? 아까 거기서 옆으로 틀었어야 했는데. 아, 뭐 더 가네?
맞나?
150m?
맞나?
나 모르겠는데. 아, 이 길이 좀 애매한데.
노래로 좀 리프레시 해야겠다. 길을 잃었다.
많이 헤맸었거든요. 좀 미안한 마음이 진짜 많이 들었었는데 되게 옆에서 그 미안한 마음을 덜어주려고 되게 애를 썼거든요. 그런 당황스러움이 좀 잊혀져가는 기분을 받았었어요. 여기다.
여기요?
근데 저 지금 지연이한테 너무 감사해요.
진짜요? 당황할 필요 없어요.
고마워요.
저기네. 맞다.
저에게 띠링하고 소리가 왔어요. 잠깐만요. <laughs> 저 이렇게 왔거든요. 나이 밝힐 수 있다고?
나이 밝힐 수 있다고요?
이렇게 왔거든요. 근데 이미 알잖아요, 저는.
<laughs> 원빈 씨 만 25세 아니에요?
아, 20.
원빈 씨, 그럼 제가 맞출 기회를 3번 드릴게요.
네.
Up down으로.
만 23.
다운.
만 22.
마지막 기회.
그럼 21네. 만 21.
저요? 01이에요. 몇 년생이에요, 그러면?
01? 저 97이요.
4살 차이?
4살 차이?
Not bad.
어떻게 4살 차이지? 왜지? 왜 4살 차이나 나지? 엄청 성숙해 보였어요.
진짜 나이 그렇게 많아 보여요?
아니, 저보단 어릴 것 같았는데 엄청 성숙해서 저 22에 엉엉 울고 다녔어요.
<laughs> 뭘 엉엉 울고 다녀요.
진짜로.
오.
저 지금 지연님 10년 뒤가 너무 궁금하기 시작했어요.
왜요? 어떨 것 같아?
사람 얼마나 더 멋있어질까?
야, 감동이다.
진짜로. 저 아까 그 운전하면서 엄청 당황했잖아요.
감동이다. 응.
근데 그때 옆에서 그렇게 노래 틀어주고 그런 거 보면서 대단한데?
진짜요?
네.
감동이다.
아니 제가 감동이죠. 그럼.
저는 제가 잘 살고 있다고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.
왜요?
저 이 말이 좀 하루 종일 맴돌았는데 네가 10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가 너무 궁금하다고.
나 이것 때문에 울먹. 진짜 진짜 저는 제 미래가 기대된 적이 없거든요. 이게 왜죠? <laughs> 막 아 진짜 1년 뒤에 뭐 할지도 모르겠다. 나 진짜 어떡하지? 나 잘 될 수 있을까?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진짜 생판 저에 대해서 본 적도 많이 없는 사람이 10년 후가 진심으로 기대된다고 너무 진심으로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. 저도 원빈이 10년 뒤 궁금해요.
저요? 애들 가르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애들 가르치고 있겠지. 당연한 거 아니에요?
그래요?
저 미래가 보여요. 근데 진짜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로. 진심으로. 왜 울어요 또? 아이고, 아이고 정말. 저한테 위로받은 거예요?
약간 좀 그런 것도 있고.
왜 그래요?
일단 여기로 타가지고.
내가 해준 게 뭐가 있다고.
오.
그리고 봐, 뒤에 봐요.
네.
엄청 반짝반짝거리고 있어.
그러니까. 어?
본인 미래예요. Crying boy. 진짜 위로를 받았나 싶은 거예요.
참 이런 사람도 있구나. 저도 모르게 그 지연 씨한테 빠져드는 그 나이대가 생각이 안 날 만큼 굉장히 성숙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엄청 잘 좋으시네.
그니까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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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그렇게 잘 저으세요? 그래요?
<laughs>
오!
내가 저거 봤다 했잖아요.
못 나온다.
오 뭐야?
아니
굳이 저렇게.
아니 저럴 거면 뭐하러 배를 타요?
갑자기
안 빠지려고 타는 거 아니야 배?
근데 갑자기 개인기를 안 빠지려고 타는 게 배인데.
다 젖었잖아 지금.
갑자기?
그리고 심지어 한참 뒤에 나오셨어. 한참 뒤에. 얼마나 많은 생각했을까 물에서.
왜 안 올라가지?
못 나온다.
진짜 하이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자, 이제 가볼게요, 원빈님. 화이팅!
오케이. 진짜 좋으니까 궁금해져. 다른 사람들은 여기보다 좋은 데 갈 수 있을까? 약간 이런 생각 들어.
와, 나 우리 지금 최고예요.
다른 사람이 너무 재밌게 놀지 마요.
<laughs>
진짜 좋은 시간이었어요.
진짜 진짜 진짜. 아, 말을 놔볼까요 그럼?
말 놔요.
너도 말 놔.
오케이.
여긴 진짜 할 얘기가 진짜 많은 데긴 하지.
왜요?
여기가 사실 내가 헤어졌던 데거든. <laughs> 아, 이제 근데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어.
아, 잠시만요. 약간.
그리고 여기였어, 그 자리가.
괜히 골랐어 이거. 막 아무렇지 않진 않아요. 나는 여기, 나는 어디, 여긴 누구, 아니다. 나는 누구, 여긴 어디? 제가 뽑은 키워드가 이별이니까 이별했던 장소를 가는 거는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진짜 이별을 고한 장소에 제가 와 있더라고요. 근데 또 저는 또 생각해보니까 원빈 씨 같은 사람의 이별은 어떨까? 사실 궁금하지 않나요? 전 너무 궁금했어요. 그렇게 착하고 천사 같은 사람의 이별은 어땠을까? 잠시만, 준비됐어.
난 여기가 제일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중요한 장소인 거지. 내 연애사에서.
응. 뭔 말인지 알겠어. 오래됐나?
시간이 좀 흘렀지. 훈련소 기간에 연락 진짜 안 되거든. 그러니까 그 뒤로는 연락이 될 줄 알았어.
아, 그지?
나는 휴대폰을 못 썼어.
응.
지금은 휴대폰 막 쓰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얘가 없었던 거지.
원래 그래,
응, 원래 그랬어. 그러니까 연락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서로 막 서운함이 쌓이지. 이렇게 더 그러는 거야.
쌓이지. 응.
그래서 그 짧은 한 달 기간 동안 사이가 진짜 많이 안 좋아졌어. 난 이제 같은 그거였어. CC였어.
아, CC 쉽지 않지. 나는 CC를 이럴까 봐 애초에 안 했어. 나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?
응.
왜? 해봐도 재밌어.
어우, 나는 지레 겁먹고 아예 원천 봉쇄했어. 막 선배들이랑 사귈 뻔한 적 있거든? 동기나? 아니요, 싫은데요. <laughs> 아, 저 안 될 것 같아요.
오, 원천.
막 무슨 동아리 들어와 이러면 네? 아니요, <laughs> 이렇게. 눈에 밟히지 않았어? 눈에 밟혔을 것 같은데. 진짜 안 보냈어?
그냥, 어.
안 보냈어?
응.
X 채팅 했잖아.
응.
그때 이제 그 여러 얘기를 들었겠지? 뭐 물어봤으니까?
어, 그치?
응, 들었겠지?
응.
근데 나도 궁금해. 무슨 얘기했어?
나도 난 미련이 있냐 그거 얘기하다가 그런 얘기는 해줄 수 없다.
응. 해줄 수 없다라고 대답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말해줄 수 없을 것 같다. 약간 미안하다. 이렇게 답변이 오더라고.
그리고 끝?
그래서 그냥 일상적인 거 물었어. 뭐 좋아하냐.
응.
넌 미련 있어?
어, 없어. 지금 진짜 1도 없어. 나도 할 만큼 했다. 이거야.
<laughs>
근데 난 첫 데이트 성공적이었어. 이별 얘기는 이별 얘기고 오늘도 좋은 시간이었으니까 나는 좋아.
그럼 그럼.
원빈 씨도 본인의 힘듦이 있겠지만 그 여자분도 힘듦이 있었겠다. 그리고 군대라는 피치 못할 상황 때문에 헤어졌으면 더 그랬겠다. 좀 안타깝다. 라고 생각했죠.
아, 근데 다른 사람들 진짜 안 온다.
도대체 얼마나 재밌게 놀길래.
10시인데.
가면
뭐?
이륜차 전용으로 해서 쳐봤는데.
죽었어?
Who is coming? Who is coming?
안녕하세요.
잘 놀다 왔어요?
나 차에서 너무 자가지고.
<laughs>
아,
아, 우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.
술 마셨어요?
저 또한 잤어요.
<laughs> 뭘 저 또한 잤어요예요.
저도 뭘 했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예상이 안 갔던 것 같아요. 진짜 막 싸이버거 먹고 풋섬을 간다? <laughs> 진짜? 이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뭘 했지? 싶었어요. 아, 피곤하겠다.
오, 시국이야?
피곤하겠다. 피곤해 보이네.
근데 좀 자서 괜찮아요.
오늘 좀 잤어요?
그냥 뭐 했는지 궁금했어요. 차에서 잤다 엄청 멀리 갔다 왔다니까 뭐 신기했어요. 뭐 할 게 있나? 뭐 약간 이 생각. 별로 말 안 하길래 뭐 밥 먹고 왔겠다. 그냥 재미없었겠다 싶었죠.
반하셨어요? 슬퍼.
오늘 카약 샀어요, 카약.
카약?
응?
탈 데가 있어요?
저 완전 노 잘 저는 거 알죠?
제가 어떻게 알아요?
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누가 어떻게 알아?
아니 그리고 물수제비를 기가 막히게.
한강 갔어요?
아, 저 일부러 더 짜증나게 하려고 원빈 씨랑 친하게 지낸대요.
어디 뭐 그럼 뭐 북한 강원도?
강원도 멋있지.
강원도로
멋있어요, 멋있어요.
저랑 지연이랑 만날 때는 서울을 벗어난 적이 없거든요. 비교되더라고요, 내 자신.